제3절 성화의 길. 1. 성화의 의미. 성화의 뜻이 뭐냐? 성화라는 이름을 왜 젊은이들에게 붙여주었느냐? 늙은 사람과 하나되기 좋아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중년도 역시 그렇습니다. 그건 도저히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 끓는 젊은이, 순결의 피가 끓어오르는 하나님의 감정에 동화될 수 있는 피를 가진 청소년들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젊은이들에게 성화라는 이름을 붙여준 것입니다. 성은 창조 이상의 완성을 의미합니다. 즉 우주 전체의 완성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본래 완성의 기준을 세우는 시기는 인간 시조가 타락했던 연령인 17, 18세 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20대를 중심 삼고 모든 것이 이루어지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미래 완성의 자리를 차지할 수 있는 사람은 청소년 시기의 사람입니다. 소생, 장성, 완성의 단계가 있습니다. 장성을 이루어 가지고는 그대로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닙니다. 화학의 화자와 성화의 화자는 뭐가 다르냐? 화학의 화는 자기의 본질적인 성격과 형태까지도 변하는 것이고, 성화의 화는 주체적인 관이 뚜렷한 절대적 주체로서 상대적 여건을 만드는 것입니다. 어디에 가든지 형식에 구애받지 않습니다. 그래야 성장하고 한 단계 올라가는 것입니다. 성화의 뜻이 뭐냐? 이루어서 화합한다는 것입니다. 하나의 목적을 이루어서 화합한다는 것입니다. 화합하기 때문에 둘이 아니라 하나입니다. 누룩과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한 가정에 나이 많은 할아버지, 할머니 혹은 아버지, 어머니가 있지만 아이들이 웃음동이가 되어야만 그 집안에 웃음꽃이 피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성화의 젊은이들이 지닌 바의 책임이 크다는 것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2. 나는 하늘의 자녀다 하는 자각을 하라. 이제 저희들은 아버지의 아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딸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진정으로 아버지의 혈통을 이어받은 아들, 딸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아버지의 심정이 저희의 심장과 인연 맺고 아버지의 심장 동맥이 저희의 심장 동맥과 인연되는 일체적인 관계를 이루어 아버지가 가시는 길이 저희의 길이요, 아버지의 사정이 저희의 사정이요, 아버지의 뜻이 저희의 뜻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아버님의 기도였습니다. 타락한 아담 해와는 몰랐지만 우리는 사탄의 모든 사실을 다 밝혀 다시는 사탄의 침범을 받지 않는 심정적인 기준을 갖추어 역사적인 사탄까지도 주관할 수 있는 자리에 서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심정을 통하여 하늘과 땅을 호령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직계 아들, 딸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으로부터 내 아들아, 딸아, 이제는 너의 때요 너의 날이다. 이제는 너 마음대로 할 수 있다라고 축복을 받는 그날까지 나아가야만 비로소 바라던 그곳, 가고 싶은 그곳에 갈 수 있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민족이다. 나는 하늘의 백성이다. 나는 하늘의 자녀다 하는 자각을 가지고 살게 되면 반드시 싸움을 거쳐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자신있게 온 하늘 땅 앞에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중심 삼은 아들임에 틀림없다고 선포해야 됩니다. 그 무엇도 그 아들 된 것을 부정할 수 없습니다. 참 부모의 자녀라는 인식을 여러분의 어머니 아버지의 자녀라는 것 이상 확실하게 해야 됩니다. 싫더라도 천번 만번 참부모 참부모 하면서 증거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어머니 아버지를 잊을 정도로까지 참부모 참부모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지 않고는 그 의식구조를 변경시킬 수 없습니다. 입 다물고 가만 있으면 안 됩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여리고성에 들어가 점령하게 될 때는 나발 불고 북을 치면서 하나님 백성이 왔다, 너희들은 굴복한다 라고 외쳤습니다. 그러다 보니 성이 무너졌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은 내 것이다. 우리는 참 부모의 아들이다. 문 앞에 온 사랑의 소유 결정권을 부정하면 손해배상을 몇 배로 해야 돼 라고 증거하라는 것입니다. 쫄짱부 노릇 하지 말라는 겁니다. 강아지로 났으면 강아지로 살아야 됩니다. 돼지 새끼로 났으면 돼지로 살아야 되고, 우리는 무니, 우리 무니는 무니로 태어났으니 무니 운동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은 호랑이 새끼가 되어야지 고양이 새끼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작더라도 호랑이 소리를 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고양이 소리를 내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은 고양이 새끼가 아니라 호랑이 새끼가 되어 삼천리 반도에 쭈그리고 있는 고양이 새끼들을 다 쓸어버려야 됩니다.
3. 끝날엔 성화가 자각할 때. 끝날은 1년 중 가을과 같은 때를 말합니다. 가을이 되면 잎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잎이 떨어질 때는 줄기에 있는 잎부터 떨어집니다. 가지에 있는 잎부터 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옛날 구시대 것이 먼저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30대가 세계를 요리할 때에 들어왔다 이겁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지나면 10대, 20대가 세계를 요리할 수 있는 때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대학가가 문제입니다. 옛날에는 70, 80대가 되어야 나라를 움직일 수 있었는데 그것이 60대로, 50대로, 40대로, 30대로 점점 내려오고 있습니다. 20대를 지나 앞으로 10대로 넘어오게 되면 고등학생을 어떻게 수습하느냐 하는 것이 문제가 될 것입니다. 대학생이 문제가 아닙니다. 앞으로 고등학생을 어떻게 수습하느냐 하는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세계를 죽이고 살리는 것은 나이 많은 사람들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요즘에는 나이 많은 사람들은 구세대라고 해서 축에 들지도 못합니다. 대학의 교수들 중에서도 나이 많은 교수들은 구세대 모델 케이스로 취급한다는 것입니다. 30대래야 학생들이 흥미진진해 한다는 것입니다. 이상하지요? 그것이 뭐냐면 잎이 떨어지는 것과 같습니다. 인류 문화를 형성하는 데 있어서 오래된 사람이 떨어져 나간다는 것입니다. 옛날에는 나이 많은 할아버지 말씀이라 하게 되면 동네 전체가 왔다 갔다 했는데 이제는 동네 개도 할아버지 말에는 꿈쩍도 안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됐습니다. 할아버지 시대가 지나가고 아버지 어머니 시대가 지나가고 형님 누나 시대도 지나가고 이제는 나의 시대가 왔다는 것입니다. 지금 때는 어떤 때냐? 지금은 청춘 시대입니다. 젊은 세대 시대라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에서 지금 제일 골치 아픈 것이 뭐냐 하면 여당 야당이 골칫거리가 아니라 대학가입니다. 조금 더 나가면 고등학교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 판에 이른 것입니다. 이제는 끝날이 가까워졌다는 것입니다. 타락의 동기가 뭐냐? 개인주의가 발로한 것이 타락의 출발점입니다. 개인주의의 발로가 타락의 출발점이라는 것입니다. 세계고 무엇이고 없다 이겁니다. 그리고 자유분방의 터전을 지니게 된 것이 타락의 요인입니다. 하나님이 따먹지 말라는 게 뭐야? 법이고 무엇이고 없으면 좋겠는데 법이 왜 필요해? 제약이 왜 필요해? 우리 마음대로 하면 되지. 그렇게 마음대로 하게 안 돼 있다는 것입니다.
자유스러우면 자유스러울수록 그 세계는 질서와 규약이 지켜져야 되는 것입니다. 정밀한 기계면 기계일수록 총횡으로 원리원칙에 의한 질서대로 법칙적인 궤도에 따라서 움직이는 것입니다. 이러한 법칙에 따르게 될 때 자유활동의 결과가 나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날의 과학 문명과 사회제도를 중심 삼고 볼 때 부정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 사회의 구조도 자유로운 형태를 요하고 있습니다. 인간만 자유를 요하고 사회제도는 자유를 요하지 않느냐? 사회제도는 인간과 상응되는 것이기 때문에 사회제도가 조직과 체계의 규제 밑에서 형성되었으면 인간은 그 체계화된 제도에 응하고 거기에 대비될 수 있어야 하고 그것을 주체적인 입장에서 도리어 보장시켜 주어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 할 인간이므로 방종적인 자유는 있을 수 없습니다. 가는 데에는 반드시 길이 설정되어야 합니다. 방향이 필요합니다. 오늘날 자유주의 사상은 무방향적입니다. 자기 마음대로 하는데 방향이 있겠어요? 방향이 없는 사고방식은 멸망의 사고방식입니다. 그런 퇴폐적인 사상은 말살해 버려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렵고 고차적인 것일수록 가는 길이 복잡하다는 것입니다. 인체의 눈은 간단해 보이지만 복잡합니다. 눈세포도 각각은 전부 다 복잡합니다. 전부 다 복잡하지만 하나의 생명체로 생활하는 데에는 상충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협조하며 공존합니다. 전후 좌우 상하 관계에서 위치와 계급에 따른 법도와 조건에 순응하지 않고는 갈 길, 통할 길이 없습니다. 4. 성화의 활동 자세. 선생님은 청소년기에 소원의 표준과 생애의 목표를 세우고 결심하였습니다. 그런데 벌써 노년기입니다. 한 가지 슬픈 것은 청소년 시대에 완성하여 아버지를 부르지 못한 것입니다. 즉 에덴 동산의 아담 해와와 같은 시절에 아버지라 부르지 못한 것이 슬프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누구보다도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정통을 인계받은 자로서 직행해야 합니다. 뜻을 모르는 학생들과 스승들을 불쌍히 여겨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 하나를 세우기 위해 얼마나 수고하신 나를 생각해야 합니다. 옳지 못한 것은 굴복시켜야 합니다. 힘에 대항하여 힘 아닌 것으로 굴복시키려면 몇천 배의 수고를 해야 합니다. 어떤 환경도 수습하여 정복할 수 있는 충효의 절개를 세워야 합니다. 그리고 순수한 마음으로 출발하고 확고부동한 행보로서 목적을 달성해야 합니다.
원리는 교통순경이요, 원리의 목표는 선생님의 생애입니다. 성심성의껏 목표를 향해 가면 표시등은 나타납니다. 여러분 각자는 자기의 처해진 환경에서 역사적인 출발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진실의 씨를 뿌리고 가꿔야 합니다. 여러분 마음의 세계에서 제일 가는 것이 무엇입니까? 세계에서 제일 가는 것이 있다면 우리 소년 소녀들이 이것을 빼앗아야 합니다. 한 사람으로 부족하면 10사람, 100사람, 1000사람, 10,000사람이라도 달라붙어서 빼앗아야 되는 것입니다. 한 100만 명이 개미떼같이 달라붙어야 빼앗아 올 수 있을 만큼 좋은 것이 있으면 100만 명을 동원해서 빼앗아 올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 운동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것을 아는 사람은 나 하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이 동원해서 뺏어와야 합니다. 여러분이 동원하지 않으면 그 좋은 것은 영영 여러분과는 하등의 관계가 없게 됩니다. 그렇지만 여러분이 몇 년 동안에 100만 명을 동원하겠다고 자진해서 나선다면 그 제일 좋은 것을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오늘날 세계 수많은 국가에 있는 모든 청소년, 중고등학생을 다 밀어 제쳐놓고 우리나라 학생이 차지한다면 우리나라는 세계의 중고등학교 챔피언국이 될 것입니다. 공부하는 학생들도 눈물을 많이 흘려야 됩니다. 오늘날 중고등학생과 대학생들이 돼가는 것을 볼 때에 여러분이 편안히 잠잘 수 있느냐 이겁니다. 내 손으로 내 이 몸으로 저 대학이면 대학, 고등학교면 고등학생의 학교의 젊은이들을 저 세계를 구하겠다고 해야 됩니다. 내 힘이 부족하면 눈물을 흘리며 하늘 앞에 호소할 수 있는 심정을 가지고 다짐하며 나서야 된다는 것입니다. 죽음과 같이 하지 않고는 진짜 충신이 아닙니다. 진짜 충신은 죽기 전에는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 아무리 고생을 했더라도 오늘 한마디 후회하는 말을 하게 되면 충신이 될 수 없는 겁니다. 아무리 충신이 됐더라도 이 시간에 불충하면 역적이 된다는 것입니다. 죽음의 고개를 넘어갈 때까지 충의의 도리를 다 하고 가야만 충효를 다 했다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적인 길에서의 충과 효는 그 과정이 같습니다. 나라를 위해서 생명을 바친 사람을 애국자라고 하는 것이고, 부모를 위해서 생명을 바친 아들을 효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5. 성화꾼이 되라. 하나님께서는 지금 젊은 사람들에게 소망을 걸고 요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복잡한 지상에 우리를 세워 소망하시는 세계를 이루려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의 우리 젊은 사람들은 그 길을 가지 않으면 안 됩니다. 선생님은 나이 많은 사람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젊은 사람을 좋아합니다. 지금도 좋아하는 사람들은 젊은 학생들입니다. 오늘날 통일교회의 중고등학생을 성화학생이라고 합니다. 성화란 말은 무슨 말이냐? 야단이 났을 때나 다급할 때도 성화라는 말을 씁니다. 한글로 쓰면 똑같습니다. 발음도 같습니다. 그러나 의미는 다릅니다. 여러분은 대한민국의 성화꾼이 되어야 합니다. 동네방네 성화꾼이 되어야 합니다. 학교에서 전도할 때도 편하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저 듣기만 해보라고 사정을 해야 됩니다. 안 되면 멱살이라도 한번 잡아보라는 것입니다. 좋은 의미로 그래야 됩니다. 선생님은 성화를 좋아합니다. 여러분은 성화꾼입니다. 또 마을에 가면 마을의 성화꾼입니다. 사탄 세계의 성화꾼인 동시에 하나님 세계의 성화꾼입니다. 한 점에서 출발해서 한 점에서 열매 맺는 것입니다. 한국말의 의미는 참 묘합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을 예수꾼, 절에 다니는 사람은 절꾼, 여러분은 성화꾼입니다. 그런데 성화꾼이라는 생각을 해봤습니까? 성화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망하는 것이요, 하나는 흥하는 것입니다. 하나는 복을 주는 것이요, 하나는 복을 퍼내는 것입니다. 하나는 쌓아 올리는 것이요, 하나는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성화학생 여러분은 내 육신에서부터 원수에게 복수하고 내 육신에서부터 하나님을 해방시켜 드릴 수 있는 기수가 되겠다는 신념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6,000년 동안 싸워나오신 하나님의 신념 이상의 신념을 가진 사람이 있다면 뜻을 이루지 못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에게 일을 맡긴다는 것입니다. 나 자신이 외로우면 주변의 학생들을 내 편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 학교를 함락하고 나는 승리했다고 만세를 부를 수 있어야 합니다. 거울 앞에서 자기 얼굴을 바라볼 때마다 아무개야, 너는 뜻을 위해 출발한 그 길을 그대로 걷고 있느냐고 물어봐야 합니다. 성화의 이름을 더럽히지 않는 여러분이 되어야 합니다. 자신의 힘으로는 더 이상 할 수 없고 버틸 수 없을 때에 비로소 하나님 도와주소 해야 자주성 있는 사람이 됩니다.